천문학이 발달하지 않았던 시대 고대 사람들은 지구가 평평하다고 믿었습니다. 또 옛날 사람들은 돔 모양의 무언가가 지구를 덮고 있고 그 돔에 별이 박혀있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의 기술이 발전하기 전까지는 또 다른 대륙의 존재는 생각도 못했고 바다 끝에는 낭떠러지가 있는 줄 알았죠. 우리는 500년 전까지만 해도 별들이 지구를 중심으로 돈다고 믿었습니다. 아이작 뉴턴의 등장 이전까지는 땅을 지배하는 과학 법칙. 2022년 현대 사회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지구는 둥글다는 사실, 지구를 비롯한 행성들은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다는 사실, 우리 은하에만 몇천억 개의 별들이 있고 이런 은하가 우주에 몇천억 개가 있다는 사실, 관측할 수 있는 우주의 지름 930억 광년, 우주의 나이 약 138억 년. 그런데 과연 우리 인류가 이 모든 사실을 처음부터 알고 있었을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우주론의 발전에는 몇천 년이 걸렸습니다. 또 그 몇천 년 동안 수많은 과학자와 철학자들, 천문학자들이 우주론을 발전시켰죠. 17세기 중반 한 과학자가 등장합니다. 그 이름은 바로 갈릴레오 갈릴레이. 갈릴레오는 네덜란드산 세배율 망원경을 flex했는데 이건 지금으로 따지면 문방구에서 파는 10,000원짜리 망원경 수준이었습니다. 갈릴레오는 이 세배율 망원경을 갖다가 뚝딱뚝딱 만져보기 시작하더니 8배율, 30배율 망원경으로 업그레이드해 버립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우주를 봐보니까 완전히 신세계인 겁니다. 달 표면이나 화성도 잘 보이고 토성의 고리, 목성까지 잘 보이는구먼 그래. 이거 완전 개꿀이로구먼. 또 갈릴레오는 자신이 직접 개조한 망원경을 가지고 목성을 집중적으로 관찰했는데 목성을 돌고 있는 위성을 4개나 발견합니다. 갈릴레오는 이번에 은하수를 관측했습니다. 갈릴레오가 이 사실을 발견하기 직전까지 과학자들은 은하수를 성운이라고 생각해 왔는데요. 성운이라는 건 수소나 헬륨, 우주먼지 등등이 구름의 형태로 모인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은하수가 성운이 아니라 별들의 모임이라는 건 천문학계에선 완전 대박 사건이겠죠? 갈릴레오는 1610년 이 사실을 학계에 발표합니다. 갈릴레오 이전에 은하수가 별들의 모임이라고 주장했던 학자들은 사실 많았어요. 하지만 그들은 주장에만 그쳤고 근거는 전혀 없었거든요. 반면에 갈릴레오는 관측을 통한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를 가져왔기 때문에 갈릴레오 이후의 은하수에 대한 논의는 사실상 끝났습니다. 우리 인류가 은하수를 바라보는 시각을 완전히 바꿔놓은 거죠. 그 다음으로 은하에 대한 깊은 통찰을 보여준 사람은 바로 1755 이마누엘 칸트. 네, 그 철학자 맞고요.
그분도 아마 누구처럼 관측하기 전까진 절대 알 수 없는 중첩 상태였나 봐요. 어쨌든 그는 아이작 뉴턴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뉴턴 이전까지 과학자들은 아리스토텔레스의 이론에 따라 천상은 신들의 세상이므로 완벽하고 불변하며 신성한 곳, 하지만 지상은 인간의 세상이므로 신들의 세상과는 다른 물리 법칙으로 돌아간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뉴턴은 만유인력의 법칙, 질량이 있는 모든 것은 중력이 있다. 천상이든 지상이든 중력의 지배를 받는다. 인간의 사고는 지구 내부를 넘어 태양계, 그리고 우주로까지 뻗어나가게 된 거죠. 칸트는 뉴턴의 영향으로 망원경으로 직접 하늘을 관측하곤 했는데요. 어느 날 그는 은하를 관측하다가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은하계는 아주 거대한 렌즈 모양을 하고 있을 겁니다. 또 별들은 은하 적도 부근에 모여 있을 겁니다. 또 칸트는 당시까지는 성운으로 알려져 있었던 안드로메다를 관측하더니 안드로메다 역시 수많은 별이 모인 은하일 것입니다. 이 은하는 우리 은하에서 아주 멀리 떨어져 있을 것이기 때문에 섬유주 island universe라고 부르겠습니다. 하지만 당시 이런 칸트의 주장들은 학자들의 지지를 받지 못했습니다. 왜냐? 그냥 주장에만 불과했고 어떤 증거라거나 수학적인 계산이 전혀 없었거든요. 하지만 칸트의 통찰력만큼은 정말 대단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은하에 대한 인류의 시각을 넓힌 사람은 바로 최초로 천왕성을 발견하고 왕의 직속 천문학자가 된 1788 윌리엄 허셜. 그가 천문학계에 남긴 업적은 정말 셀 수도 없이 많은데요. 또 허셜이 천왕성의 고리를 발견했다는 기록도 남아있어요. 또 허셜은 태양계 자체가 우주공간에서 이동하고 있다는 사실과 어느 쪽으로 이동하고 있었는지까지 대략 알아냈죠. 또 허셜의 망원경 만드는 실력은 그 당시 초고라서 유럽 전역의 천문학자들에게 망원경을 판매했죠. 진짜 대단한 천문학자죠? 자, 어쨌든 허셜은 자신이 직접 제작한 뉴턴식 망원경을 가지고 은하수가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 태양이 은하수에서 어디쯤 있을지 알아내고자 했어요. 1784년 허셜은 자신의 계획을 하늘의 구축이라고 이름 짓고 우리 은하의 별들이 어디에 있는지 얼마나 있는지 조사했죠. 허셜은 별들의 개수와 위치를 셀 때 우리 은하에는 대략 3400개의 성단이 있고 밝은 별은 가까이 있고 어두운 별은 멀리 있다고 전제한 다음 별들의 개수를 세어봤습니다. 우리 은하의 별들은 총 3억 개에다가 타원형으로 모여 있습니다. 은하수에 가까울수록 별들은 더 많이 모여있죠. 태양계는 은하의 중심 부분에 있고요. 태양계는 우리 은하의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또 우리 은하는 디스크 모양의 우리는 그 디스크를 옆에서 보고 있을 뿐입니다.
이렇게 허셜은 인류 최초로 은하 지도를 그려내면서 우리 은하뿐만 아니라 외부 은하도 있어. 하지만 외부 은하 존재에 대한 증거는 없었습니다. 그 다음 허셜은 우리의 우주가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도 언급했어요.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별은 200만 광년 정도 떨어져 있을 겁니다. 즉 우주의 크기는 200만 광년이나 되는 것이지요. 허셜의 주장은 그 당사 엄청 충격적인 거였어요. 아니, 생각해봐요. 우리 은하의 구조도 인제야 조금 파악했고 천왕성도 인제야 발견했는데 갑자기 우주 크기가 200만 광년이래. 입이 떡 벌어지죠. 허셜 이후에도 은하에 대한 연구는 계속됩니다. 허셜의 방법대로 은하를 더 정교하게 관찰했습니다. 카페인은 우리 은하는 렌즈 모양의 섬유주라고 주장했죠. 은하 중심에 별이 몰려있고 가장자리로 갈수록 별의 밀도가 줄어든다고 했고요. 우리 은하의 크기 4만 광년, 두께 6,500광년, 태양의 위치 은하 중심에서 2,000광년, 할로 셰플리, 우리 은하 중심에서 약 4만 5천 광년 떨어져 있다. 태양이 우리 은하 중심이 아니라 그 외부 멀리 있다고 주장한 거죠. 이것은 그 당시 우주관에 있어서 아주 혁명적인 주장이었죠. 물론 이게 나중에 사실로 밝혀졌고요. 1920년 4월 천문학계에 아주 재미있는 이벤트가 열립니다. 은하수의 정체와 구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식이 밝혀지니까 은하수와 우주의 크기에 대한 대논쟁이 미국 스미소니언 박물관에서 열린 겁니다. 은하에 대한 견해는 두 갈래로 갈라졌어요. 먼저 청코너에는 윌슨산 천문대의 천문학자들입니다. 우주란 곧 우리 은하수며 10만 광년 남짓한 은하수가 우주의 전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윌슨산 천문대의 천문학자들은 할로 그 셰플리를 대표로 내보냈죠. 홍코너에는 릭 천문대의 천문학자입니다. 저 멀리 보이는 성운들은 우리 은하 외부에 있는 또 다른 은하입니다. 즉, 이 우주는 우리 은하가 끝이 아니라 훨씬 더 방대하고 넓은 거지요. 릭 천문대의 천문학자들은 리버 커티스를 대표로 보냈죠. 우리 은하가 우주의 전체이며 안드로메다를 비롯한 모든 성운은 우리 은하 소속입니다. 이건 성운의 분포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성운들은 보통 우리 은하의 은하면 바로 위와 아래에서 발견됩니다. 이 성운들이 바로 행성과 항성들의 기원입니다. 우리 윌슨산 천문대에서 관측한 바에 따르면 우리 은하로 가까워질수록 항성과 행성들의 모습이 완전해집니다. 그 말은 우리 은하 위아래에 있는 성운에서 항성과 행성들이 태어나고 그렇게 태어난 천체들이 모양을 갖춰가면서 우리 은하 쪽으로 이동하는 거죠. 만약 은하들이 우주에 골고루 분포한다면 성운 역시도 우주 전역에서 보여야 하겠죠? 하지만 그런 관측 사실은 없지 않습니까? 따라서 우주에서 은하는 우리 은하 하나뿐인 겁니다. 저희 릭 천문대 학자들의 의견은 다릅니다. 성운이 특정 지역에서만 관측되는 것은 라면의 별들, 성간 먼지에 가려 관측이 되지 않는 것뿐입니다. 앞으로 관측 장비가 더 발전한다면 이런 성운들은 무수히 많이 관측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건 어떻습니까?
1885년 안드로메다에서 신성을 발견한 사건 아실 겁니다. 저희 윌슨산 천문대에서 이 신성의 밝기를 재봤는데 안드로메다 밝기 전체의 10분의 1이나 되었어요. 겨우 신성 하나가 은하 전체 밝기의 10분의 1이라뇨? 은하 하나에만 몇천 개의 별들이 모여있을진데 이건 말이 안 되지요. 즉, 이것은 안드로메다는 은하가 아니라 성운이라는 증거입니다. 아니, 그 신성의 경우는 유독 밝게 보이는 아주 특이한 케이스고요. 이건 어떻습니까? 안드로메다에 있는 신성들의 수는 우리 은하 내부의 신성들보다 많습니다. 만약에 안드로메다가 우리 은하의 작은 부분에 불과하다면 어떻게 그 작은 부분에 들어있는 신성들이 우리 은하 전체에서 볼 수 있는 신성보다 많을 수 있겠습니까? 만약 안드로메다가 우리 은하와 나이도 발생도 전혀 다르다고 한다면 설명이 되겠지요. 만약 안드로메다가 당신들 말대로 외부에 있는 은하라고 칩시다. 그럼 신성 하나의 에너지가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뜻인데 세상에 그런 별이 존재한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그렇다면 이건 어떻습니까? 안드로메다에서 우리 은하에서 나볼 수 있는 먼지 띠를 관측했습니다. 그것은 안드로메다가 은하일 확률이 높다고 얘기하지요. 또 우리는 안드로메다에서 상당히 큰 도플러 효과를 관측했습니다. 안드로메다는 외부 은하일까? 우리 은하 소속일까? 이 대논쟁은 우주론을 완전히 바꿔버릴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한 토론이었습니다. 하지만 논증의 대부분은 짐작과 추정에 불과했고요. 반박 불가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는 없었기 때문에 승부는 도저히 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주론에 대한 토론 전쟁을 완전히 끝내러 온 사내가 있었으니 그의 이름은 바로 에드윈 허블. 사실 에드원 허블은 셰플리의 후임이었습니다. 우리 은하까지가 우주의 전부요. 그런데 두 사람은 윌슨산 천문대에서 만나자마자 사이가 진짜 안 좋았다고 해요. 그래도 덕분에 셰플리가 허블이 들어온 지 2년 만에 하버드 천문대의 책임자가 돼서 떠나는 바람에 이 악연이 딱히 오래가지는 않았다고 해요. 그런데 이게 허블 입장에서는 오히려 좋은 거죠. 앞으로 허블이 망원경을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이니깐요. 어쨌든 허블은 윌슨산 천문대에 들어온 지 4년이 되는 날 안드로메다 성운을 관측했습니다. 그런데 사진을 뽑아보니까 어떤 흰 점이 찍혀 있는 거야. 그는 안드로메다를 다시 한번 찍어봤는데요. 똑같은 점이 똑같은데 찍힌 데다가 다른 점이 두 개나 더 찍힌 거예요. 허블은 두 번째 점이 신성이라는 사실을 알아내고 세파이드 형변광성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 볼게요. 자, 우리가 밖에서 촛불 하나를 봤다고 해요. 이 촛불은 꽤 희미하게 보이는데 우리는 이 촛불이 원래는 밝은데 멀리 있어서 희미한 건지 가까이 있지만 불이 약해서 희미한 건지 전혀 알 수가 없죠. 겉보기 등급 맨눈으로 측정했을 때 광원의 밝기 등급. 이 겉보기 등급만으로는 우리는 촛불까지의 거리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이 촛불의 절대 밝기 광원의 실제 밝기를 알 수 있다면 우리는 촛불까지의 거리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빛의 밝기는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 거리 역제곱의 법칙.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여기 절대 밝기를 알고 있는 촛불 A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어두운 촛불 B가 저 뒤에 있는 거죠. 만약에 촛불 B가 촛불 A로부터 2배 더 멀어졌다면 촛불 B의 밝기는 4분의 1이 되고요. 2분의 1 곱하기 사인 2. 만약에 촛불 B가 촛불 A로부터 3배 멀어졌다고 하면 촛불 B의 밝기는 A에 비교해서 9분의 1 3분의 1 곱하기 사인 3이 됩니다. 자, 이제 이 공식만 넣으면 절대 밝기를 이용해서 별까지의 거리를 알아낼 수 있겠죠? 그런데 우주에 있는 대부분의 별은 너무 멀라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절대 밝기를 알아내기 어렵고 그에 따라서 별까지의 거리를 알아내기란 힘들겠죠? 미국의 천문학자 헨리에다 스완의 빛 1868에서 1921 마젤란 성운의 세페이드 변광성을 연구하다가 엄청난 사실을 발견합니다. 세페이드 변광성은 밝기가 변하는데 밝아졌다 어두워졌다는 그 주기가 아주 일정하더라. 또 밝기가 5일에 한 번씩 빠르게 바뀌는 변광성은 비교적 어두운 별에 속하고 밝기가 두 달에 걸쳐서 느리게 바뀌는 변광성은 밝은 별에 속한다는 것도 알아냈습니다. 또 레빗은 지구에서 세페이드 변광성들까지의 거리가 거의 똑같다고 가정하고 소마젤란 성운의 세페이드 변광성 25개를 조사, 변광성들은 거리에 따른 겉보기 밝기 차이가 없다고 했습니다. 즉, 마젤란 성운에 있는 세페이드 변광성들의 절대 밝기를 알아낸 거죠. 자, 이제 절대 밝기를 알아냈으니까 이것을 이용해서 다른 별들의 거리를 잴 수 있겠죠? 헨리에다 레빗은 마젤란 성운까지의 거리 20만 광년. 헨리에다 레빗의 성과는 대단한 거예요. 앞으로 천문학자들은 우주에서 세페이드 변광성만 찾아낼 수 있다면 그곳까지의 거리를 구해낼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자, 다시 허블 얘기로 돌아와서 허블이 안드로메다에서 찍은 세페이드 변광성이 얼마나 큰 행운인지 감이 오시죠? 허블은 너빗 이 방법에 따라서 계산만 해나면 안드로메다까지의 거리를 알아낼 수 있다는 거잖아요. 계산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안드로메다까지의 거리는 지구에서 무려 90만 광년. 아니, 이럴 수가. 우리 은하의 지름이 10만 광년인데 이것보다 훨씬 멀리 있다는 건 안드로메다는 성운이 아니라 은하라는 사실이구먼. 이렇게 에드윈 허블은 안드로메다는 성운이 아니라 은하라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그것도 지구에서 90만 광년이나 멀리 떨어져 있는 은하요. 허블의 이번 발견은 은하와 우주에 대한 대논쟁을 끝내는 완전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였어요.
허블은 자신의 전 상사 셰플리에게 이번 발견을 편지로 알렸는데요. 이 편지를 받은 셰플리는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이것이 바로 나의 우주를 파괴한 편지다. 이번 발견으로 에드윈 허블은 일약 최고 스타 천문학자가 됩니다. 이것은 우리 인류의 우주론에도 아주 큰 영향을 끼쳤는데요. 지금까지 우리 인류는 우리 은하까지가 우주의 전부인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안드로메다 은하를 시작으로 외부 은하들이 하나둘 밝혀지니까 인류가 우주를 바라보는 시각이 엄청나게 넓어졌겠죠? 그런데 은하를 관측하던 허블은 어느 날 은하가 아주 빠른 속도로 지구에서 멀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즉, 우주는 팽창하고 있다는 거죠.